안녕하세요. 카이스트 마미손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오늘 많이 하락을 했는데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비트코인 차트 미국 겁니다. 자, 미국에서요. 이게 이제 빨간색이 삼백육십오 일선입니다. 자, 제가 비트코인에서는 요 삼백육십오 일선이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지난번에서도요. 여기서 이제 튕겨가지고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자, 제가 보기에는요, 지금 여기 이제 거의 다 왔죠. 이게 거의 다 온 상태라 가지고요. 삼백육십오 일선에서 반등해서 조만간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뭐 그렇게 보고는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만약에 깨지면요, 뭐 상당히 충격적인 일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어쨌든 저는 요 삼백육십오 일선에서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뭐 우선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비트코인 차트 한국 차트입니다. 자, 한국에서는 아직 삼백육십오 일선까지 도달을 하진 않은 상태입니다. 자, 참고로 비트코인 채굴 원가는 삼천에서 사천만 원 선이기 때문에요. 최악의 경우라 할지라도 사천만 원에서는 반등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 이것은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입니다. 자, 해시 레이트 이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건요, 비트코인을 채굴하기 위한 컴퓨터들의 총 용량을 나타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때요, 이렇게 하락한 게요, 중국에서 이제 비트코인 채굴 금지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컴퓨터의 능력들이 쭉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중국에 있던 채굴기들이 다른 나라들로 많이 옮겨가면서 다시 이렇게 회복이 됐죠. 그래서 다시 이전 고점 수준으로 회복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요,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은 이 비트코인 채굴하는 컴퓨터들의 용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비트코인 채굴 원가가 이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채굴 원가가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비트코인 가격의 최저점은 올라간다, 뭐 이렇게 이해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것은 거래소에 보관된 비트코인의 총 보유량입니다. 이 최근에 보면 많이 떨어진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게요, 고점 대비 비트코인의 총 보유량이 십 퍼센트 이상 감소를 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비트코인이 점점 거래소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라져서 어디 다른 데 쓰이고 있다, 뭐 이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호재가 발생했을 때에 비트코인의 가격은 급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이 뉴스가 어제 나왔죠. 비트코인이 채굴량이 벌써 이제 구십 퍼센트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이제 채굴로 비트코인이 나올 수 있는 것은 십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다, 뭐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뭐 공급 충격 우려가 커지고 있다라고 하죠. 자, 이런 상황 속에서요, 호재가 하나만 터져준다면 비트코인 가격은 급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